9월 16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사랑의 설계도에 따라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인간의 몸에는 약 60조 개의 세포가 있습니다. 이 세포는 나름대로 설계도를 가지고 있어 그에 따라 각자가 머물러야 할 공간에 머물면서 세포끼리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어 어느 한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서로 도와서 제 기능을 할 수 있게 해줌으로 생명체가 유지됩니다. 그런데 세포가 자기 설계도를 망각하고 마음대로 세포를 증식하여 자신의 자리를 넘어서서 다른 조직의 공간까지 침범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암세포입니다. 세포 간의 유기적인 관계가 잘 이루어지지 못할 때는 이 암세포를 퇴치할 수 없게 되어 결국 생명을 잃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서 주님의 설계도, 즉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게 되면 그것이 바로 영적인 암에 걸린 상태입니다. 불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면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모두 그분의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아파하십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다시스로 도망갔을 때 그는 3일 동안 스올의 뱃속에 들어가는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함께 그 고통의 자리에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한 말씀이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설계도를 따르지 않고 마음대로 살아갈 때 찾아오는 고통은 자신에게, 주님께, 그리고 가족, 이웃 등 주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설계도에 따라 순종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설계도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즐거운 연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